헌법재판소 김상환 헌재소장님이 지휘해서 9대 빵으로 예? 경찰청장 조지호, 다 조씨네. 또 조희대 대법원장. 하여간 위법성의 인식이 명백히 있다. 윤석열이도 지시한 자 위헌 위법성의 인식이 명백히 있다. 해서 조지호 경찰청장을 9대 0 만장일치로 파면한다는 헌법재판소 결정 이후에 줄줄이 줄줄이 그 어떤 민주주의 원칙에 맞는 헌법에 부합하는 1심 내란 관련 재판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뭐가 있지? 예, 이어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지귀연이가 지금 오늘 그 맡은 판결 선고가 나왔는데 이건 뭐 중요하지 않아서 그냥 잠깐 할게요. 서해 공무원 그 피살 사건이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이제 뭐 국정원장 당시 박지원 의원, 당시 문재인 정권 때 뭐 서훈, 설훈 뭐 등등등등 이 사람들 징역 몇 년 이렇게 구형을 받았는데 오늘 그 판결 선고가 났죠. 1심이 박지원 의원 등에 대해서. 그 재판장이 누구다? 지귀연이에요. 그 골 때리는 지귀연이. 그러면 지귀연이는 박지원 또 문재인 정권 때 청와대 안보실장 등등에 대해서 굉장히 유죄 판결, 형량도 뭐 세게 그렇게 때려야 지귀연을 우리가 국민들이 평범하게 아는 지귀연은 민주주의의 적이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 근데 그 지귀연이가 오늘 박지원 의원 등 전원에 대해서 징역 10년 때린 게 아니고 전원 다 무죄를 때려버렸습니다. 전원 다 무죄. 제가 그랬잖아요. 지귀연이도 인간이고 지도 괴롭다. 내가 어떻게 이렇게 대한민국에서 살 수가 있겠느냐. 내 가족들이. 그러니까 바뀔 수밖에 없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민주 우리 애국시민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 우리 민주시민 또 해외에 계신 애국동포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지귀연이도 오늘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에 대해서 박지원 민주당 의원 등에 대해서 전부 무죄를 때렸다. 그리고 이제 윤석열이의 3차 영장 연장이 돼야 되잖아요. 구속. 그리고 김용현 국방장관, 여인형 방첩사령관 다 똑같죠. 일반 이적죄, 드론. 그걸로 영장 연장이 다 지금 김용현, 여인형 다 연장이 됐잖아요. 그 다른 재판부 이정엽 부장판사님 뭐 바로 그냥 증거인멸 우려 그냥 영장 발부. 그럼 윤석열이도 100%다 이거죠. 예. 이것도 바람직한 것이고. 이진관 재판장님 잘하고 있죠. 이진관 재판장님 누구를 지금 조지고 있습니까? 피고인 국무총리 한덕수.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법무부 장관 박성재. 박성재가 두 번이나 위법성 인식이 있네 없네 그 영장 담당 판사 그 법꾸라지들. 근데 그 재판이 박성재 법무부 장관 재판이 누구한테 걸렸다? 이진관 재판장님한테 <laughs> 다 걸린 거야.